둘, 셋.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엠씨 허니.
연희입니다.
네, 미연 씨. 요즘 안 그래도 더운데 이제 곧 장마의 열대야까지 시작된다고 하는데요. 이럴 때 약간 더위를 좀 날려버릴 아주 좋은 방법이 있을까요?
네. 네, 아주 간단한 방법이 있습니다.
네.
다들 선풍기와 시원한 물 한 잔 준비하시고요. 저희처럼 편안한 옷차림으로 안방 일 열에서 엠카를 봐주시면 되는데요. 오늘 여러분이 놀 자리는 어디게요? 바로 여기 엠카!
엠카! 맞습니다. 누워서 봐도 좋고 앉아서 봐도 좋고 심지어 그냥 서서 봐도 좋은 무더위 타파 멋진 무대들이 오늘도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는데요. 먼저 빛나는 샤이니가 돌아왔죠?
네, 맞습니다. 데뷔 십오 주년을 맞이해 더욱 단단해진 샤이니의 컴백 무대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네, 매력 만점 솔로 아티스트 예나와 한승우의 무대는 물론
강렬한 포부를 담아 두 번째 앨범으로 돌아온 에이턴의 무대와
네, 이 여름 함께 떠나고 싶은 청량 감성 위아이와 유키스의 컴백 무대까지 모두 엠카에서 최초로 공개됩니다.
네, 그리고 스튜디오 M에서는요, 더욱 견고해진 밴드 사운드로 돌아온 김성규의 무대 만나보실 수 있고요.
네, 청양고추 vibe 에이티즈와 성공적으로 한국 활동을 이어가고 있는 앤팀의 무대도 함께하니까요. 끝까지 채널 시원하게 얼음.
얼음! 마지막으로 일 위 결정 생방송 투표 참여 방법은요?
네, 엠넷 플러스 앱 다운로드 후 엠카운트다운 투표 페이지로 접속하면 되니까요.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네, 그럼 이번 주 일 위 후보 먼저 확인해볼까요? 보여주세요.
주세요.
어디로 튈지 모르는 럭비돌 에이턴과 함께합니다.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네, 인사드리겠습니다. 휴스턴!
에이턴!
에이턴!
안녕하세요, 에이턴입니다.
안녕하세요, 에이턴입니다.
와, 반갑습니다.
와! 자, 일단 에이턴은 저희와 또 인연이 있습니다. 네, 지난 삼월에 핫 루키로 선정돼서 우리 재윤 씨, 재윤 씨와 네, 함께 special 엠씨를 했었는데 엠카에서 컴백하는 소감 어떨까요?
와. <laughs> 어, 맞아요.
네, 저희가 데뷔 때도 Tic Tac 최초 공개를 여기 엠카운트다운에서 했는데요. 이번 저희의 첫 번째 컴백 엑셀도 여기 엠카운트다운에서 최초 공개할 수 있게 되어서 너무너무 기쁘고요. 빨리 무대하고 싶어요!
빨리 하고 싶어요!
와, 빨리 무대하고 싶어요.
어, 빨리 무대하고 싶어요.
<laughs> 좋습니다.
좋습니다. 네.
어떤 노래를 들고 돌아왔는지 궁금한데요. 타이틀곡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 타이틀곡 엑셀은요, 한여름밤의 소동과 일탈을 주제로 담은 곡인데요. 내가 한 행동에 대한 책임은 내가 지겠다라는 메시지를 담고 있는 저희 당차고 에너지 있는 곡입니다.
오. 맞습니다.
오.
자, 이렇게 좋은 메시지를 담은 엑셀 포인트 안무 안무 좀 이렇게 포인트 안무도 봐야겠죠?
네,
네, 봐야죠.
네네.
이번에도 제가 포인트 안무를 설명하게 되는데 이번에 총 두 가지의 포인트 안무가 있는데요.
네. <gasps> 네.
네.
언드리프트 춤과 꼰대 춤이 있습니다.
어, 언,
언드리프트?
언드리프트, 예,
언드리프트 그리고
언드리프트?
꼰대, 예, 꼰대 춤인데요.
꼰대.
꼰대요?
<laughs>
네,
오,
네, 첫 번째
꼰대. 네.
궁금하네.
언드리프트 춤은 정해진 방향이 아닌 나만의 길을 찾아가겠다는 그런 의미를 담은 안무인데요.
네.
이렇게
Wow wow.
오, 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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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런닝맨을 하면서 네, 그런 안무입니다. <laughs> 그리고 두 번째 안무는 꼰대란 춤인데 억압된 상황이 아니라 그리고 사람에게 하는 Z세대만의 죄송합니다.
거절.
네, 시원한 거절을
시원한 거절.
아, 시원한 거절.
담은 안무입니다. 네.
헉, 거절을.
아, 시원한 거절.
싫어, 안 돼, 저리 가.
오,
거절 굉장히 멋있게 하시네요.
안 돼.
예.
네, 감사합니다.
스월.
그러면은 그 두 개 중에 어떤 춤을 좀 중점적으로
네.
네, 이번에 보여드릴 춤은 꼰대라는 춤인데요.
보여주실? 네.
네.
그리고 Undrift 춤은 저희 곧 있을 저희 무대에서 확인해 주세요.
네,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음악 주세요.
주세요.
Let's go.
Wow.
와, 와, 너무 멋진데요?
Wow wow wow.
아니, 여기 앞에서 뭔가 이렇게 굉장히 나르, 나, 나르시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어요.
네, 와. 와, 너무 멋졌어요.
네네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이번에도 중독성 강한 안무가 포인트인 것 같은데요. 오늘 최초 공개인 만큼 무대를 좀 특별하게 준비하셨다고 들었어요.
네, 맞습니다. 저희 이번 타이틀곡 엑셀 무대를 하기 이전에 앞에 인트로 무대로 World라는 곡을 준비했는데요.
오.
World는 저희의 첫 인트로 곡이자 제가 처음으로 작사에 참여한 곡입니다.
오!
와, 첫 작사곡!
어, 작사 첫 어, 이렇게 참여하게 된 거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정말 의미 있는 곡이네요.
감사합니다.
네.
네.
자, 그리고 또 얘기를 나누다 보니까 뭐 비주얼적으로 음악적으로 에이턴에게 정말 많은 변화가 생긴 것 같은데 그동안 어떤 변화들이 있었는지 한번 들어볼 수 있을까요?
네, 저희 이제 스타일링이 엄청나게 파격적으로 돌아왔거든요.
네네.
오,
그러니까 앞으로의 스타일링도 많이 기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네.
좋습니다.
또 하나, 네.
네, 그리고 저희가 데뷔 때에 비해 눈에 띄게 달라진 점이 하나 있는데요.
네.
네.
저희가 데뷔 활동 때는 머리가 좀 차분하고 어두웠다면 이번 활동 때는 아무래도 여름맞이 굉장히 화려하게 변신해서 왔습니다.
음흠.
아, 좋습니다.
오, 다들 너무 잘 어울려요, 정말.
네. 자, 한 가지만 더. 네.
그리고 저희 에이턴 무대의 모습도 굉장히 에너제틱하고 강렬해졌으니까요. 많이 많이 확인해 주세요.
네, 좋습니다.
네, 기대하겠습니다. 앞으로 더 멋진 모습을 보여줄 에이턴의 컴백 무대 기대해 주시고요. 재현 씨, 에이턴과 함께 만나볼 분들이 있죠?
네, 맞습니다. 넘치는 레트로 감성 더뉴식스 선배님들과 여섯 색의 보석 라필루스 선배님들의 무대 준비 중이고요.
네, 그 전에 아이돌 밴드 하이파이 유니콘의 데뷔 무대부터 만나 보시죠. 네, 유월 마지막 주 트로피의 주인공은 과연 누가 될까요? 네, 현재까지 생방송 투표 상황이 아래로 나가고 있는데요.
네, 방탄소년단이 사십팔 퍼센트, 스트레이키즈가 오십이 퍼센트로 현재까지 투표는 스트레이키즈가 앞서고 있습니다.
네, 하지만 생방송 투표는 계속 열려있죠. 엠넷 플러스 앱 다운로드 후 엠카운트다운 투표 페이지에 접속하시면 참여할 수 있으니까요. 서둘러 주시고요.
네, 주헌 씨.
예!
사실 오늘 의상에 주헌 씨의 의견이 적극 반영이 되셨잖아요.
맞습니다. 사실 저희 우리 팬분들이 평소에 귀여운 인형을 이렇게 선물로 많이 주시, 주시는데 이런 귀여운 컨셉을 하면 좋아하시지 않을까 해가지고 제가 의견 한번 내봤어요.
네. 오. 네. 헉, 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요.
네네.
정말 역시 찰떡이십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네.
귀여움 하면은 역시 주헌 씨잖아요. 여러분, 그쵸?
Yes, yes.
그래서 말인데요. 기왕 이렇게 입으신 거 애교 한번 보여주시는 거 어떨까요? 이번에 새로운 애교도 개발하셨던데요.
아, 또 그걸 또 어떻게 보셨는지 제가 또 꾸꾸까까와 듀아듀아에 이어서 뽀독뽀독이라는 애교 한번 만들어 봤는데 여러분 원합니까?
네, 봤죠. 뽀독뽀독.
여러분 원합니까?
와!
네, 알겠습니다. 그럼 제가 뽀독뽀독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뽀짝뽀짝. 우와!
이렇게 하는 거예요.
와, 대박입니다.
예.
네.
미연 씨도 한번.
저요?
예.
음. 뽀독뽀독.
<laughs> 예.
죄송합니다. 역시 명불허전 허니 애교를 보니까 더위까지 싹 사라지는데요.
예. 네, 예.
역시 오리지널은 따라가질 못하네요.
아, 감사합니다.
네.
네.
자, 그러면 이 시원함 그대로 만나볼 무대는요.
네, 전 세계가 주목하는 글로벌 그룹 앤팀과 브이에이브이 그리고 이 세대 대표 보이 그룹이죠. 유키스의 컴백 무대가 이어집니다.
네, 먼저 앤팀부터 만나볼까요?
좋아.
좋아. 이번에 모실 분은요, 정말 못하는 게 없는 제 동생 예나 씨입니다. 어서 오세요.
우후!
네, 안녕하세요.
오, 최예나!
예나입니다.
예!
최예나!
네, 제가 우리 미연 언니랑 함께하는 인터뷰니까 조금 더 적극적으로 하려고 이렇게 앨범을 준비를 해왔습니다.
와우.
우와!
이번에 컨셉이 만화책이어가지고 이렇게
어, 네.
만화책이요?
써 준비를 해왔는데 선배님 거랑 언니 거랑 준비를
어, 네.
아이고,
해왔어요.
어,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우리
감동이다.
네.
나중에 앨범 나 맞추는 끼, 퀴즈 할 때 그때 틀리지 말라고.
네. 아, 절대 아니죠. 이걸 어떻게 틀려요.
그럼요, 실물로 갖고 왔어요.
아, 좋습니다. 너무 감동이고요. 예나 씨, 오늘 적극적으로 해보자!
적극적으로 해보자!
해보자!
<laughs>
저기 저는
적극적으로 해보자!
적극적으로 해봅시다!
적극적으로 해보자.
네!
네, 자 그럼 먼저 타이틀곡 소개부터 적극적으로 해주실까요?
네!
예.
네, 타이틀 Hate 로드리고라는 곡은요, 나의 워너비이자 동경의 대상에 대한 굉장히 부러워하고도 조금씩 질투도 하는 그런 감정들을 귀엽게 표현을 한 곡입니다.
아, 좋습니다.
오호, 좋습니다. 지난주 스포일러 M에서 그림으로 스포를 해주셨는데요. 예나 씨랑 함께 손잡고 있는 어떤 뽀글머리 소녀가 있더라고요.
네네.
대체 누구시죠? 전 절대 도무지 모르겠습니다.
진짜 모르겠어요?
네, 진짜 모르겠어요.
바로 아이들의 우기 씨였습니다.
바로 우기 씨요?
네. <laughs>
아니 우기 씨가 어떻게 참여하게 된 계기가 좀 있나요?
송우기 씨요? 계기가
아무래도 우기 씨랑 저랑 좀 예전부터 친분이 있었는데 또 베프거든요, 나름.
네.
네네.
베프.
베프였는데 이제 베프끼리 야 베프끼리 한판 해볼래? 그랬는데 어 좋지.
어, 오.
그래서 흔쾌히 또 우기 씨가 이렇게 피처링을 해주셨습니다.
너무 보기 좋아요, 정말.
아, 보통 이렇게 좀 피처링을 해준다.
했을 때는 약간의 이런 좀 금전적인 문제도 좀 해결이 잘 됐는지.
아이고.
금전적인 문제요?
네, 좀 그런 거 좀 여쭤봐도 될까요?
그러게요.
아, 근데
저도 모르는데.
네.
그런 부분 사실 추후에 저희끼리 또 따로 얘기한 게 있어가지고.
아, 또 있어요?
아, 네네.
아, 예, 예, 알겠습니다.
아,
네,
예.
그랬구만.
노코멘트로 하겠습니다.
노코멘트 알겠습니다.
<laughs> 좋습니다.
네, 자 그러면 함께 해준 우기 씨한테 영상 편지라도 한번 부탁드립니다.
우기야! 이렇게 무페이로 도와줘서 너무 고맙다. 내가 더 열심히 할게.
아이고! 우기 참 좋은 친구네요.
너무 좋은 친구예요.
아유, 보기 좋아요, 그 우정.
어, 정말 좋은 친구네요. 네, 네네.
좋습니다. 저희 포인트 안무도 같이 한번 배워볼까요?
네, 일단 포인트 안무가 이렇게 심장 제세동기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한번 튕겨 주시고 또 이렇게 이렇게 치어리딩처럼 한번 이렇게 해주시고 이렇게 한 다음에 머리 올려서 one, two, three, four 해주시면 됩니다. 네, 그렇게, 네, 그렇게 해주시면 오케이, 오케이, 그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오호! 오, 좋은데요?
네,
같이 음악에 한번 해볼까요?
네, 좋습니다.
네.
음악 주세요.
와, 너무 귀여워요,
야, 백 점!
어.
안무가.
아, 이게 항상 예나 씨의 음악이나 안무를 보면 이런 통통 튀는 매력이 좀 그대로 담겨 있는 것 같은데, 네, 오늘 예나 씨의 또 다른 매력을 담은 무대가 하나 더 준비되어 있죠.
감사합니다. 맞습니다. 바로 Wicked Love라는 곡인데요. 이 곡은 선과 악을 깨닫게 된 소녀의 변신을 노래하는 곡이니까요.
오.
기대 많이 해주세요.
많이 할게요.
오케이.
좋습니다. 네, 장르 자체가 예나라는 수식어를 갖고 있는 우리 예나 씨의 무대는요, 잠시 후에 만나보도록 하고요.
그 전에 저와 마찬가지로 오늘 엠카에서 최초로 컴백 무대를 공개하시는 분들이죠. 위아이와 한승우의 무대가 먼저 준비 중입니다.
네, 먼저 위아이부터 만나볼까요?
질주!
질주! 네, 이분들의 가치는 오백이십오 캐럿짜리 보석 그 이상. 오늘도 빛나는 샤이니 분들을 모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빛나는 샤이니입니다.
안녕하세요, 빛나는 샤이니입니다.
와, 반갑습니다. 네, 얼마 전 데뷔 십오 주년을 맞이하셨는데요. 오랜만에 이천팔 년 그 시절 감성으로 돌아가서 한 분씩 인사를 부탁드려도 괜찮을까요?
와우, 역시 엠카.
네. 어, 저는 그러면 이제 방역템 태민입니다.
와!
안녕하세요.
네.
아이, 더 막둥이처럼 해야지.
저는 방역템은 태민입니다. 안녕하세요.
와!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불꽃 카리스마 민호입니다.
와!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샤이니 만능 열쇠 키입니다.
와! 감사합니다.
네, 아니 사실 저희 세 팀에게는 엄청난 공통점이 있다고 하는데요.
아우.
네.
바로 모두 오월에 데뷔를 했더라고요.
오.
그래서 최근 네, 샤이니 선배님들이 십오 주년,
오월.
어.
몬스타엑스가 팔 주년.
아, 축하드립니다.
오메.
와,
아, 예, 아이들이
네.
어쩜 이런 우연이.
네.
예, 아이들이 오 주년을 맞이를
네.
와.
했는데 선배님들께 무려 십오 년 동안 이렇게 멋질 수 있는 비결 좀
오메.
너무
궁금합니다.
아, 너무 너무 오래 했다.
궁금해요.
너무 이제 저희가 멋질 수 있는 비결은 항상 우리 멤버들 덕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근데 왜 손은 본인한테 가 있죠?
어, 훈훈해.
<laughs> 아니, 저도 멤버니까.
아, 예,
아, 알겠습니다.
네.
예, 네,
아까 분명히 내 덕분이라고.
아니 아니 아니.
알겠습니다. 예.
멤버들 덕분입니다.
멤버들 덕분. 네.
우리 태민이 덕분이에요.
아,
네.
네, 맞아요.
알겠습니다.
맞습니다.
제, 제 덕분입니다.
네.
너무 훈훈한데요. 네, 그러면 앨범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게요. 이번 타이틀곡이 힙 그 자체잖아요. 곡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이번 저희 샤이니의 정규 팔 집 타이틀곡 하드는요, 하이브리드 힙합 장르로서 샤이니의 힙합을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그러면 이미 이 힙합, 네, 이 하드에 대한 챌린지가 시작되었던데 좀 한번 보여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그럼요.
우와.
네.
네, 음악 주세요.
음악 주세요. Hard like a criminal, hard like a thief, hard like my flow 모두 원했지. 밤이 녹을 만큼 뜨겁고 진한 새로운 hit 멈추지 못해 다시.
어, 예.
와, 너무 멋진데요. 감사합니다.
예.
<laughs> 멈출 줄 몰라.
오늘 하드와 함께 오늘 한 곡 더 준비하셨는데요.
아, 죄송합니다. 예. 아, 네.
준비하신 주스는 어떤 곡인가요?
네.
소개해 빨리.
네, 어, 네, 어, 일단 주스라는 곡은 사실 이 하드와 어, 타이틀을 함께 견주었던 곡이고요.
네. 네.
어, 그만큼 저희가 많이 애정을 갖고 준비를 많이 한 곡이에요.
오.
주스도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난 콘서트에서 민호 선배님의 멘트가 굉장히 화제였다고 하는데요.
네.
무대 만나보기 전에 멤버들에게 서로 해주고 싶은 좀 따뜻한 말 같은 거 있을까요?
맞아요. 네, 어, 네.
어, 따뜻한 말. 한 명씩 돌아가면서 아이고 기범아 많이 아픈데 고생이 많다.
네.
좀만 힘내자. 화이팅.
파이팅.
끝이야?
어, 끝이에요. 네.
아, 아무튼 그러면 제가 태민 씨한테
네네.
네.
하면 어, 태민이 물론 성격도 급하고 신경질도 잘 내고 형 취급을 안 할 때도 많지만 넌 나한테 귀한 동생이란다.
아, 네, 어, 너무 좋습니다. <laughs> 일단 그럼 민호 형한테 어, 질문이 뭐였죠?
네네.
따뜻한 말.
따, 따뜻한 말.
따뜻한
따뜻한 말이요.
아, 형은 정말 항상 <laughs> 어, 이렇게 침울해 있고 늘 우울해하고
말, 네.
제가요?
항상 이렇게 좀 소심하게 있고, 네, 그렇지만 그래도 나는 형을 응원하고 괜찮아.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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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형은 참 소중한 아이니까 음, 사랑한단다.
아, 고마, 예, 고마워요.
와.
사랑해요.
우리 애가 질문을 이해를 잘
예.
아,
못해.
예, 아
예.
네.
근데 분위기는 굉장히
네. 네, 네.
너무
따뜻하네요.
아, 예.
따뜻해요.
이렇게 살아요.
네네네. 예.
진짜.
이렇게, 이렇게 우정까지 빛나는 샤이니
네, 감사합니다.
네.
선배님들의 컴백 무대는요, 잠시 후에 공개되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시고요.
네, 그 전에 청양고추 바이브 에이티즈와 김성규의 스튜디오 M 무대부터 만나보도록 할까요? 함께 보시죠.
유월 마지막 주 트로피의 주인공은 과연 누구일까요?
네, 최종 결과 보여주세요.
주세요.
네, 방탄소년단 축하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이 트로피는 방탄소년단에게 잘 전달해드리도록 하고요. 그럼 저희는 앵콜송 함께하면서 이만 인사드릴게요.
네, World Number One K-pop Chart Show M 카운트다운 안녕.
엠카운트다운 안녕!